들나귀의 울음소리라고 합니다. 추운 밤중에 들나귀가 우는 그 울음소리는 밤에 있는 유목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유목민들도 깊은 슬픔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한밤중에 들나귀가 왜 울까요? 먹이가 없어서 배고파서 웁니다. 한밤중에 추워서 웁니다. 한밤중에 외로워서 웁니다. 여러분, 이 들나귀의 울음소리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우리 인생의 눈물과 울음소리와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외로운 시절을 지날 때 울고, 우리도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울고, 우리도 아무 도움이 없고 힘들 때 우는 외로운 우리 인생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우리 인생들하고 어떻게 그렇게 비슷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6장 5절에 보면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라고 욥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들나귀에 대한 언급이 제법 있습니다. 이 들나귀는 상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세상에서 이리 넘어지고 저리 자빠지는 죄인들의 모습을 표상적으로 비유한 게 바로 들나귀입니다. 여러분, 나귀는 정결한 짐승일까요? 부정한 짐승일까요? 부정한 짐승입니다. 나귀는 부정하고 또 더러운 냄새도 나고, 나귀는 말처럼 자세가 나오고 좀 기치가 나오고 좀 모양새가 나오지 않습니다. 나귀는 일단 작고 볼품없고, 그래서 짐승들에게도 무시당하고 사람들의 주인의 사랑도 못 받고 무시당하는 짐승이 바로 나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귀는 바로 이 산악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길들여져서 운송수단으로 요긴하게 쓰임받는 것이 나귀입니다. 여러분 뉴스나 어떤 산악 영화를 좀 보면 네팔의 셀파들이 짐들을 산행하는 높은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의 짐들을 실을 때 이 나귀들이 이 산악 지역에서 짐을 싣고 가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들나귀입니다. 제가 아직 이스라엘 성서 순례를 한 번도 못했습니다만은 올해는 계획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서 순례를 갔다 온 사람들에 의하면 요르단은 유목민들, 베두인족들이 세운 나라인데 이제 거기 페트라 지역에서 가면 입구까지 나귀를 타고 간답니다. 걸어가기가 힘들어서 그때 나귀를 타고 갈 때 주인은 그냥 나귀의 사정을 보지 않고 그냥 사정없이 나귀를 막 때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귀가 말을 잘 듣고 딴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나귀를 심하게 때려서 그렇게 나귀를 타고 간답니다. 왜냐하면 나귀는 호기심이 많고 예민해서 이런 나귀를 다루는 방법이 거칠게 심하게 때리고 몰아붙이는 것이 바로 나귀를 타고 가는 사람들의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에게는요, 이 나귀가 부정한 동물입니다. 그러나 이 나귀를 이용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귀를 이용하려면 나귀의 그 첫 새끼는 반드시 속량, 어린 양으로 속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을 꺾어야 합니다. 이것을 출애굽기 13장 13절에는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 목을 꺾을 것이라 라고 출애굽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속량 없이는 살 수 없는 부정한 짐승, 그것이 바로 나귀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시기로 한 그 엘리야입니다. 그의 사역은 예언된 메시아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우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수님 앞에 인도하는 사역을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의 천명으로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거했습니까? 참된 지도자가 없어서 많은 백성들이 유리하고 방황하고 타락한 시대에 세례 요한이 혜성처럼 유대 광야에 나타나서 많은 백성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거침없이 베풀었습니다. 온 유대 지방 사람들이, 그리고 예루살렘 사람들이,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군병들도 나왔고 세리들도 나왔고 모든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당시에 백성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마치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기를 부인하고 그런 많은 사람들 앞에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푸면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리스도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다. 나는 능력이 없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나는 그 그리스도 앞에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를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왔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어떻게 말했는지 아십니까? 요한이 이 세례 예수님을 보자마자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소리를 들었을 때 이들은 구약의 사건들이 생각이 많이 났을 겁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 이삭을 바쳤던 아브라함의 계시된 여호와 이레의 양이 생각이 났을 겁니다. 하나님이 친히 준비한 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많은 예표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주지 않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고 Passover, 그래서 유월절이라 그래요. 넘어가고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애굽의 모든 백성들은 장자가 죽게 되는 마지막 재앙 사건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 사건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유월절의 어린 양처럼 그 피로 인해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던 것처럼, 유월 넘어갔던 것처럼 바로 이 예수님이 구약의 어린 양 되신 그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단번에 하나님의 희생 제물이 되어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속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 예수님으로 예표되는 유월절 양, 속죄 양, 아사셀 양, 화목제물 양 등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할 뿐이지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온전한 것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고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단 한 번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바로 스가랴 9장 9절의 예언대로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눈이 휘둥그레졌을 겁니다. 메시아가 폼나게 삼국지의 조조도 말을 타고 왔는데, 아니 메시아가 나귀, 그것도 아주 우스꽝스럽고 자세 안 나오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 앞에 얼마나 허접하고 가치 없어 보이고 우스꽝스럽게 보였겠습니까? 이 예수님이 바로 새로운 왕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그동안 수많은 왕의 입성을 경험했습니다. 수많은 나라 제국들의 새로운 왕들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등극하고 등장하고 들어온 것을 예루살렘 백성들은 많이 경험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왕을 이제 예루살렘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특징은 뭘 타고 오신다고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의 메시아로 등극하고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들과 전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예루살렘을 점령했던 수많은 왕들은 그들의 힘과 권력으로 칼과 창으로 백성들을 억압하고 통치하고 군인들을 앞세워서 위험 있는 말로 백성들을 압제하고 제압하고 피로 다스렸습니다. 힘과 무력으로 호령하고 압제했던 왕이 그동안 예루살렘에 들어온 왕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데 그동안의 제국의 왕들처럼 군인들을 앞세우고 칼과 창과 방패와 무력과 폭력과 힘으로 억압으로 다스리지 않고 겸손과 의로움과 평화의 왕으로 오히려 사람들을 섬기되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면서 섬기기 위해서 힘없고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얼마나 우습고 가치없고 이상하게 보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자 예수님을 맞이하는 태도가 두 부류로 쫙 갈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하는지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가난하고 연약하고 병들고 그 당시 사회에서 멸시받고 사람들의 중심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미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느냐, 호산나! 여러분, 호산나라는 말은 지금 당장 구원해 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느냐. 여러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말은 그들은 구약의 예언을 들은 겁니다. 구약의 유대지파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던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치 없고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멸시받던 가난한 사람들이 오히려 가장 예수님을 찬양하며 호산나를 외치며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지나가는 발에 깔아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무리들이 누굽니까? 바로 당시 율법을 좀 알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대접받지 못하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힘없고 병들고 무식하고 율법도 모르는 니네들, 죄인 취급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사회에서 대접 못 받는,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지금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라고 주님의 보좌에 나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다른 한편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정반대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당시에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정반대의 외침을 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힘없고 약한 죄인들이 예수님을 외치고 왕으로 예수님을 섬길 때 이 사람들은 시끄러! 조용히 해!
참남한 소리 하지 마! 너희들은 구원 못 받는 사람이야. 아무리 그래도. 이것은 신성모독이야. 이들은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야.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찬양하고 외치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들을 결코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패역하고 악한 무리들인 것입니다. 여기서 둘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은혜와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멸시하는 율법과 은혜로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은 은혜의 사람입니까? 율법의 사람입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 연약한 무리들을 배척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압니까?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일어나 소리지르리라 라고 예수님은 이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너희 먼저 율법을 받았던 유대인들아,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않으면 바로 이 구원의 물줄기가 이방인들이 흘러가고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이방인들이 이렇게 감사해서 외치게 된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종려주일, 고난주일을 시작하는 이 주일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볼품없는 우스워 보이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나요? 구약 성경 스가랴의 예언을 알았다면 이 모습을 경이롭고 황성스럽고 가난한 한 부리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했습니다. 부정한 동물을 타고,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어린 양의 대속이 살 수 없는 짐승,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이 하나님 말입니다.
그날은 수많은 유월절 양들이 양문으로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입니다. 그는 우리를 살리실 유월절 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속죄양을 보십시오. 어찌 기뻐하지 않고 어찌 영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유월절 마지막 양, 하나님이 예언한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 부정하고 더럽기가 들나귀 같은 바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부정한 우리들의 몸에 손대시고 부정하고 더럽고 추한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며 대속의 죽으심을 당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묵상하시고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